이제 가을인데 어, 애들이 막 뭐 벌써부터 경량 패딩을 막 준비하고 있어요.
아, 왜냐면 날씨가 또 그렇게 덥더니 아침 저녁 쌀쌀하잖아. 그래서 오늘 준비했어, 경량 패딩. 캠핑을 많이 다니니까 경량 패딩도 사실 꽤 많이 구매를 했거든. 형이 좀 입는 것들 브랜드별로 조금 준비를 해봤는데 가격대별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 울트라 라이트 다운 제품인데 너무 두꺼운 걸 입기 싫고 그럴 때 이제 안에다 이렇게 입거든?
이렇게 보이게 입으시나요?
보이게 입는 거야. 예를 들면은 좀 이렇게 목까지 채워진 자켓을 입었을 때는 카라도 없고 후드도 없으니까 안 보이게 입는 거가 주 목표였는데, 오랫동안 입다 보니까 안에 가디건을 입은 것처럼 안에 이너에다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해서 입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엄청 따뜻해. 털 빠짐이 거의 없어요, 얘는. 진짜 말 그대로 울트라 라이트니까 진짜 가볍고 입은 것 같지도 않고, 이거는 오히려 캠핑보다 일상에서 미니멀하게 입을 때 더 많이 안에다 입는 그런 패딩이야. 장점이라 하면 싸고 따뜻해서 가성비가 좋고, 단점이라 하면 디자인적으로는 좀 아쉽긴 하다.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 그게 뭐 적 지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어, 유니클로 사랑합니다. 거의 기본 제품이고 매년 출시하는 제품인데, 유니클로도 재밌는 점은 매년 새로운 브랜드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하잖아. 화이트 마운티어링이라는 일본의 브랜드랑 콜라보한 거였는데, 얘는 이제 넥이 차이나 카라, 칼라도 그렇고 이 누빔도 예전 그 빈티지한 밀리터리 그 느낌을 잘 살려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센스 있게 가슴에 포켓이 있어갖고 되게 넉넉해. 주머니도. 밀리터리에서도 이게 원래 안에 이너가 붙어있단 말이야. 그런 거에서 모티브를 받은 제품이고, 이런 시보리에 고무 들어간 거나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포켓 같은 거, 이제 밀리터리 원단처럼 빳빳한 걸 써서 심지가 빡 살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사이즈도 되게 넉넉해. 헬리녹스와도 콜라보레이션을 했던 브랜드고, 일본의 아웃도어도 세계에서 손에 꼽을 만한 기술력을 갖고 있잖아. 난가라는 브랜드도 있고 몽벨도 있고, 화이트 마운티어링도 되게 매년 재밌고 또 실용적인 아웃도어하고 일상생활하고 같이 겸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한번 너네들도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 캠핑 갈 때 텐트 안에서 활동하거나 가볍게 낮에 입기 좋아서 이것도 이제 이너용으로 입기에는 좋은 제품이고, 아우터로는 조금 추천하지 않지. 르메르도 사실 가격대가 엄청 비싼데도 유니클로랑 콜라보할 때는 비슷한 느낌으로 그러니까 구매할 수 있잖아. 이 화이트 마운티어링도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긴 한데 유니클로의 장점이지. 비싼 브랜드들과 콜라보하면서 저렴하게 대중적으로 만들어내니까 구매하면 좋을 것 같고, 되게 매력적인 또 브랜드이니까 한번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아. 패딩이라는 게 원래 보통 빵빵하고 뭔가 좀 부풀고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솜 양을 스티치 안에 정확하게 얇게 넣어가지고 입었을 때 헤비하게 나오지가 않아. 정확하게 그냥 딱 떨어지게 몸에 대한 반감이 없고 쉐입이 되게 이쁘게 나오거든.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매력인 것 같아. 이거는 평생템이지. 잘해. 아우 진짜. 또 하나의 특징인데 얘는 지퍼가 없어. 똑딱이 단추로 되어 있거든. 야상의 오리지널에도 다 단추로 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거든. 느낌을 좀 살리려고 그러지 않았나 그 생각이 들어. 정말 그냥 기본 에이치앤엠 스포츠야. 에이치앤엠 안에서도 스포츠 라인이 있단 말이야. 작년에 파리 갔을 때 너무 추워갖고 옷을 사긴 사야 되는데 유니클로를 갈까 에이치앤엠 갈까 하다 에이치앤엠 들어갔는데 이 패딩에서 산 거야. 사실은 구매하고 솔직히 말해 한 번도 안 입었어. 나쁜 옷은 아닌데 좋은 옷도 아니어서 그래. 팔을 드는데도 여기서 이만큼만 올려도 따라 올라와. 그냥 굉장히 불편해. 유독 빳빳하고 디테일이라고 할 것도 없어. 경량 패딩이라 하기는 좀 낄 급이 안 되는 것 같고 솜 자켓인 것 같아. 그래서 확실히 솜이라 좀 무거워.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라 탄성이 제로. 이게 패딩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 이렇게 폴리에스터 소재도 있고 구스가 들어간 제품들도 있고 이렇게 솜이 들어간 제품들도 있다. 잘 골라라. 아, 이건 좀 아쉬운 제품이야 솔직히. 형 에이치앤엠이 굉장히 가성비 좋고 너무 멋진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제품들도 있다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다. 타이온이야. 일본에선 가성비 브랜드야. 얘도 이제 넥이 아래로 쳐져서 뭔가 자켓을 잘 안 보이게 만들어주는데 이거는 오히려 디자인적으로는 더 밀리터리에 가깝게 만들어졌지만 디테일이 좀 아쉽지. 얘네들 봐. 다 지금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단 말이야. 패딩에 가장 중요한 거는 털이 빠져나오지 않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마감이 아쉽다는 거지. 파리에 있는 편집샵에서 구매했었고 이걸 샀는데 도저히 못 입겠는 거야. 다음날 딴 데 가서 이걸 샀던 거였어. 이것도 디자인은 뭐 아까 유니클로랑 거의 흡사하고 얘 역시 지퍼가 아니라 단추 똑딱이로 안에는 그래도 좀 밀리터리 느낌을 내려고 이렇게 좀 칼라도 되어 있고 엠육오랑 원래 그 개파카 안에다 입는 거잖아. 그래서 보면은 얘는 뭐 결합시키는 아이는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느낌을 더 살린 것 같고 단추가 열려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게끔 그렇게 디자인 되어 있어. 유니클로 울트라라이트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고 옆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트임이 있는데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 이걸 왜 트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얘는 구스는 확실한 것 같아. 포켓이 있고 별다른 디테일은 없어. 마감은 그냥 방목천 같은 걸로 면으로 되어 있고, 근데 아무리 이거 디자인을 다 똑같이 따라해도 털이 계속 빠지고 하면은 사실 그만큼 또 꼴보기 싫은 게 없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쉽지. 얘도 보면 지금 실밥이 많잖아. 화이트 마운테니어링도 엄청 실밥이 들어가 있는데 구스가 들어가도 너무 헤비하지 않게 적당히 들어가서 이 밸런스를 맞췄는데 얘는 지금 약간 빵빵하단 말이야. 두툼해가지고 이너로 입기는 살짝 조금 아쉬워. 케이프에 변형을 주면 안 되는데 얘는 두꺼워서 아쉽지 않나. 따뜻하긴 해. 근데 피터가 하는 말이 유럽에서 일본만 사는 게 제일 바보다. 결국 난 바보인 걸로. 시에라 디자인. 시에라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미국의 굉장히 역사가 깊은 캠핑 아웃도어 브랜드고 원래는 이제 텐트 같은 거를 많이 만드는 회사였는데 최근에는 아웃도어 전반적으로 많이 제품을 만들고 사실 의류도 되게 옛날 것들이 많이 있어. 이게 이제 라이센스를 한국에서 몇 년 전에 가져와서 제품을 이제 만들기 시작한 거야. 형이 한 삼 년 정도 입은 것 같거든. 아우터로 입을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감이 약간 있고 전형적인 경량 패딩으로 많이 입는 그런 제품이야. 팔에 여기 시보리에도 고무가 적당히 들어가 있고 여기 아래도 마찬가지고 포켓 그리고 후드도 커. 패턴 모양이 되게 재밌게 되어 있고 일단 털 빠짐이 없어. 캠핑 가서도 입고 일상에서도 입었는데 양쪽 다 입었을 때 전혀 어떤 이질감도 없고 굉장히 부드러워. 사이즈감도 좋고 필 파워가 높은 편인데 이거는 팔백 필 파워야. 따뜻하다고 보면 돼. 팔백 이상이면. 아웃도어에는 당연히 잘 어울리겠지만 밖에 나갔을 때 막 귀찮고 헤비하고 이럴 때는 안에 이쁜 걸 얇게 입고 이거 하나만 입어도 따뜻하니까 팁을 줄게. 형이 이제 캠핑을 많이 하잖아. 이런 구스를 입을 때 최대한 살에 가깝게 입어야 돼. 이 몸에서 체온이 구스로 전달이 돼서 이 열을 내는 거거든. 우리는 거위털인데 얘네들의 그 본 피부에서 나오는 그 열이 구스로 전해지면 따뜻해지는 거란 말이야. 많이 입고 패딩을 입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몸에 열이 발산할 수 있는 상태에서 패딩을 입었을 때 가장 따뜻함을 느낄 수 있지. 오른쪽으로 packable이 되거든. packable이 뭐냐면 이제 이 안에 주머니 넣어가지고 하나로 요만하게 만드는 건데 그런 기능이 있다. 근데 형은 그런 기능을 쓰진 않는다. 하지만 가을에 간절기 때 가장 많이 입는 경량 패딩 중에 하나다. 마지막 몽벨, 가장 고가지. 일본의 대표 아웃도어 브랜드이기도 하지. 엄청 가벼워. 진짜 가벼워. 이 느낌 봐봐. 떨어지는 느낌 보면 알겠지? 이거 비싸고 좋은 건 맞아. 근데 좀 삐져나오는 게 있어. 요만큼씩 진짜 아, 왜 굳이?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그거 빼고는 너무나 만족하고, 요거는 되게 슬림한데도 불구하고 얘는 이만큼 올려도 잘 올라가지가 않아. 그리고 얘 필 파워가 천이야. 진짜 따뜻해. 그냥 기본에 충실하게 포켓만 딱 입고 겉에다 입을 수가 있어. 그래서 좀 약간 슬림한 맛으로. 아까 말했잖아, 시에라 디자인하고 하나 더 내가 입는 두 가지 경량 패딩인데 그 중에 넘버 원이 몽벨이야. 바둑판이라고 하거든. 그냥 기본 모양으로 다 되어 있고 오십만 원대 가격대인데 입었을 때 정말로 따뜻함을 주는 실용적인 아이거든. 한번 사놓으면 이거야말로 진짜 계속 입을 수 있는 건데, 오랫동안 좋은 제품으로 경량 패딩 하나만 딱 갖고 싶다고 하면은 형은 이걸 갔으면 좋겠어.
경량 패딩 하면 아크테릭스도 유명하잖아요. 아크테릭스는 역사가 짧아서 취급 안 하시는
아니, 그게 아니야. 아크테릭스 굉장히 멋진 브랜드지. 근데 이게 약간 브랜드의 이미지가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의 거의 <laughs> 모든 친구들이 아크테릭스 하나쯤은 다 갖고 있었잖아. 약간 우리 옛날에 어릴 때 노스페이스 교복 다 입었던 것처럼 형은 이제 그 대열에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거부감이 든 건 사실이야. 제품은 굉장히 멋있고 실용적이고 엄청 비싸잖아. gorpcore look이 유행하면서 제일 떡상한 브랜드가 살로몬하고 아크테릭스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제 아크테릭스는 뭔가 패셔너블한 이제 이미지가 바뀌었잖아. 몽벨은 아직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 정말 그냥 실용적인 아웃도어 브랜드인데, 알겠지만 우리나라는 어떤 것이 인기를 끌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지금 러닝이 이렇게 가 있잖아. 지금 거의 지금처럼 이, 삼 년 뒤에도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할까라는 의문이 좀 들거든. 몽벨도 지금 그런 느낌이야. 개인적으로 굉장히 멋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일상생활 속에서도 잘 매치해서 입고, 정말 춥고 그럴 때도 코트나 이런 거 입을 때도 형 그냥 이렇게 아예 입어버리거든. 야, 너 무슨 아저씨처럼 패딩을 입고 코트를 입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내가 벗었을 때 아, 난 몽벨을 입었어? 음, 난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나 그런 것들이 좋지. 나처럼 구매를 하는 사람들은 실질적으로 정말 이 제품의 기능성만 보고 구매를 한 거야. 기능성이 거의 구십구고 일 퍼센트가 몽벨이라는 브랜드 이미지인 거고, 이거는 형이 평생 가져갈 경량 패딩이지. 어쨌든 오늘 형이 얘기했잖아. 어, 이거는 취향껏, 그리고 이제 가격대 보면서 기능성을 봐야 되는 건 확실해. 폼 빼고 모든 패딩은 이 안에 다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경량 패딩이 좋은 게 뭐냐면 들고 다니기 되게 좋다는 거야. 그리고 이건 넣을 때 그냥 막 구겨 넣으면 돼. 이거 뭐 무슨 각 잡을 필요가 없이 어차피 구스고 금방 퍼지기 때문에 눌러 넣으면 돼. 어차피 이쁘게 넣으려고 해도 결국은 이러고 넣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형 말 듣고 그냥 꾸겨 넣어도 돼. 그만큼 구스가 빵빵하기 때문에 피는 순간 다시 원상복귀 되거든. 요렇게 엄청 가볍고 오백 그램도 안 될 것 같아.
어? 주신 거예요?
잘하네. <laughs> 너네들도 오늘 형이 보여준 경량 패딩을 보면서 가격대별로 또 자기 체형별로 그렇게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이렇게 해서 형이 오늘 경량 패딩 편 마치고 다음번에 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 가을을 따뜻하게 보내라. 안녕. 후!